나일론 티비 시청자 여러분, 안녕하세요, 유키스입니다. 반갑습니다. 멤버들의 이런 거친 남자의 모습이 있다는 걸 새삼 오늘 알게 됐고요. 또 케빈 군이 좀 파격적이네요.
네, 깜짝 놀랐어요.
네, 깜짝 놀랐어요. 신기하고 또 동우 군 특히 동우 군도 많이 남자가 된 것 같아요.
Yeah.
그래서 오늘 굉장히 두 친구에게 기대를 걸어봅니다.
이번 앨범에서 저희들이 좀 파격적으로 섹시한 모습을 보여드려야겠다는 그런 생각을 해서 멤버들 하나하나가 다 섹시한 표정, 뭐 섹시한 눈빛, 섹시한 그리고 몸,
섹시미. 네.
손짓, 몸짓.
손짓, 그러니까 몸도 만들고요. 막 그래가지고 아주 저희들의 종합 선물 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어.
그 일단은 한국에서 어, 더 많은 여러분들께 저희 멋진 모습 더 많이 보여드리고 싶고요. 동남아시아를 넘어서 모든 월드, 월드 투어를 한번 어느 나라 가도 이렇게 많이 사랑받을 수 있는 그런 가수가 되고 싶고요.
어? 어! 아! 아. 네, 나일론 티비 시청자 여러분, 저 유키스 항상 어, 멋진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많이 사랑해주시고요. 그리고 유키스 초심일치할거 항상 열심히 하는 그런 그룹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유키스였습니다.
도라 도라 나일론.
저런 라이노.